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상큼한 파인애플을 그대로 도란도란 동결건조 파인애플 30g 수제 간식이 16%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어요. 건강한 강아지 간식을 찾는다면 지금 바로 8,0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엄선된 양고기와 닭고기로 만든 그루머스 사각캔. 지금 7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캔 세트를 6,820원에 득템할 기회. 우리 아이에게 맛있는 수제 간식을 선물하세요. 3위입니다. 우리 댕댕이에게 맛있는 수제 간식 어떠세요? 육포, 치즈, 사사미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500g 간식이 단돈 10,660원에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하고 사랑스러운 댕댕이에게 특별한 간식을 선물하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강아지를 위한 특별한 간식. 바비온 컵케이크 믹스와 닭가슴살칩 세트가 21% 할인. 맛있는 수제 간식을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8,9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댕댕이를 위한 건강한 보양식. 더독 수제 삼계죽 10팩이 40,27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정성 가득한 수제 간식으로 사랑스러운 반려견에게 특별한 맛과 영양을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